근데 이제 맞춤 교육을 하면서는 제 장애에 제일 잘 맞는 운전법을 알려주셨어요. 훨씬 더 제 장애 맞춤으로 운전을 할 수 있는 법을 알게 됐거든요. 근데 이게 혼자 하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 학원에서 배울 수 없는 거여서 되게 좋았습니다. 되게 잘 해주시고 또 막 엄청 많이 준비를 하루하루 해주셔가지고 지루하지 않게 진짜 수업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사실 왔다 갔다 하는 시간까지 하면 거의 하루에 5시간씩을 붙어 있었는데 잘 지도사님이랑 잘 안 맞으면 이 시간도 되게 지루하고 좀 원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매일매일 뵈도 매일매일 재밌는 얘기를 해주시고 기초도 탄탄하게 그렇지만 재미도 있게 수업을 잘 진행해 주셨습니다. 남들이 뭔가 장애인 운전하면 안 돼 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본인 장애를 어떻게 운전하는지 잘 몰라서 나는 운전을 하면 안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저도 그랬고요. 근데 막상 나와서 해보니까 너무 많은 서비스들이 준비가 돼 있고요. 또 각자의 장애에 맞는 맞춤 교육도 준비가 돼 있어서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진짜 이동한다는 게 진짜 큰 힘이거든요. 저는 수동 휠체어를 타다가 전동 휠체어를 타면서부터 엄청나게 큰 힘이 생겼는데 휠체어만 바뀌어도 이 정도인데 차를 갖게 되면 얼마나 더 큰 힘이 생기고 더 큰 세계를 만날지가 기대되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주저하시는 분들이 계셨다면은 한 번씩 꼭 운전면허 따는 걸 추천드리고, 또 장애인 운전자가 아니신 분들도 장애인이 운전해도 돼? 라는 편견을 가지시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같은 운전자로서 잘 도로 위에서 생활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 말고도 더 많은 장애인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게 훨씬 많이 알려져가지고 훨씬 많은 장애인분들한테 이 서비스가 가닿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